일본의 엔카 신동으로 알려진 아즈마아키는 최근 한국에서 약 이십억 원 상당의 고급 주택을 구매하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어린 나이부터 다양한 무대를 통해 두각을 나타낸 그녀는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한일 톱텐쇼와 한일가왕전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감성적인 목소리와 폭넓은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번 집 구매 소식은 그녀의 한국 활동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본격적인 정착과 음악적 도전의 시작임을 보여준다. 더불어 그녀가 한국 국적 취득을 고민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알려지며 대중들의 관심을 더욱 끌고 있다. 일본에서 시작해 이제는 한국을 새로운 무대로 삼으려는 그녀의 결정은 과연 어떤 이유에서 비롯된 것일까? 앞으로 아즈마아키의 도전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아즈마아키가 한국을 선택한 이유는 그녀의 음악적, 개인적, 그리고 문화적 목표가 복합적으로 얽힌 결과이다. 그녀는 단순히 활동 무대를 옮기는 것을 넘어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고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 잡기 위한 비전을 품고 있다. 그녀가 한국에서 정착을 결심한 배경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첫째, 한국 음악 시장의 가능성과 매력이다. 아즈마아키는 여러 인터뷰에서 한국은 아시아 음악 시장의 심장부이며 다양한 장르의 음악적 색깔이 공존하는 나라라고 언급하며 한국 음악 시장에 대한 깊은 관심을 드러냈다. 케이팝, 트로트, 발라드 등 한국 음악이 가진 장르적 다양성과 그 독창적인 표현 방식은 그녀에게 강렬한 영감을 주었다. 한일가왕전에서 선보인 트로트 무대, 그리고 한국어로 부른 발라드는 그녀의 음악적 잠재력을 확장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녀는 한국은 나에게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는 무대를 주었고 이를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다 고 말하며 한국에서의 활동이 그녀의 음악 세계를 얼마나 풍성하게 만들어줄지를 기대하고 있다. 둘째, 팬들과의 유대감이다. 아즈마아키는 아키랑이라는 팬덤을 통해 한국 팬들과 긴밀한 관계를 형성했다. 팬들은 그녀를 단순히 사랑하는 가수가 아닌 하나의 가족처럼 응원하고 지지해주고 있다. 그녀는 팬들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활발히 소통하며 팬들의 메시지에 직접 답변하거나 팬미팅에서 진심 어린 소감을 전하며 한국 팬들에게 특별한 애정을 보여주었다. 특히 그녀는 한국 팬들은 나의 노력과 열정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지지해준다. 그들의 사랑은 내 삶의 원동력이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힘이 된다 고 말했다.
이러한 팬들과의 유대감은 그녀가 한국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싶다는 열망의 중요한 이유 중 하나로 꼽힌다. 셋째, 가족적, 개인적 배경이다. 아즈마아키는 일본에서 태어났지만 그녀의 아버지 아즈마 히데요리는 재일교포로서 한국 문화와 깊은 인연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아버지는 일본 내에서 체육교사로 활동하며 한일 간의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두 나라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해온 인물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가족적 배경은 그녀에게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순한 외국이 아니라 자신에게 뿌리 깊은 연결고리를 가진 특별한 곳임을 느끼게 했다. 그녀는 한국에서 활동하며 아버지의 뿌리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한일 두 나라의 문화를 융합해 새로운 길을 열고 싶다는 소감을 밝혔다. 넷째, 서울 강남에 위치한 이십억 원 상당의 집과 그 상징성이다. 최근 아즈마아키가 구매한 고급 주택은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다. 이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그녀가 앞으로 음악적 꿈을 펼칠 작업 공간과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연장으로 활용될 예정이다. 삼 층 규모의 이 주택에는 첨단 녹음 스튜디오, 음악 작업실, 그리고 소규모 팬미팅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 그녀의 팬들이 보다 가까이에서 그녀의 음악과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장소로 거듭날 전망이다. 그녀는 이 집은 단순히 나의 새 보금자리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꿈을 꾸고 실현해 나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밝히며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더욱 강화할 계획임을 전했다. 아즈마아키가 국적 취득을 고민하는 이유 역시 그녀의 진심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나는 단순히 일본 가수로 머물고 싶지 않다. 한일 두 나라의 문화를 융합하고 이를 바탕으로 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나아가는 글로벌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고 말했다. 그녀에게 한국 국적은 단순한 형식적인 변화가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문화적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중요한 발판이다. 또한 그녀는 한국에서 얻은 사랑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일 간의 음악과 문화의 가교 역할을 하고 싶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다. 아즈마아키의 한국 정착은 단순한 활동 확장이 아닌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결정적인 도전이다. 음악, 팬들, 그리고 가족적 배경까지 그녀의 선택을 지지하는 다양한 이유들이 그녀의 새로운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하고 있다. 그녀가 앞으로 한국에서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갈지, 그 도전의 끝이 어떤 모습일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아즈마아키가 한국에서 이십억 원짜리 집을 구매하고 한국 국적을 취득하려는 계획은 단순한 활동 확장을 넘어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변곡점이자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그녀는 일본에서 이미 성공을 거둔 엔카 신동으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한국을 거점으로 삼아 더 큰 음악적 성장을 이루고자 한다. 특히 그녀가 밝힌 아시아와 세계를 잇는 가교가 되고 싶다는 목표는 단순한 개인적 성취를 넘어 한일 문화교류와 화합의 아이콘이 되고자 하는 그녀의 포부를 엿볼 수 있게 한다. 한국 음악 시장에서 그녀가 얻은 경험과 감동은 그녀의 음악 세계를 한층 풍부하게 만들었다. 한일가왕전과 한일 톱텐쇼에서 보여준 그녀의 감성적이고 열정적인 무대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한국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그녀의 음악 여정에 큰 힘이 되었다. 한국 팬덤 아키랑은 그녀가 한국에서 새로운 도전을 결심한 데 있어 중요한 동력이었으며, 그녀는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갚기 위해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겠다고 다짐하고 있다. 또한 그녀의 가족적 배경과 한국에 대한 문화적 친밀성은 그녀가 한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선택하게 된 또 다른 이유다. 그녀는 아버지로부터 이어받은 한일 간의 문화적 유대감을 자신의 음악 활동에 녹여내며 두 나라의 문화를 융합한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이고자 한다. 그녀가 선택한 서울 강남의 고급 주택은 단순한 보금자리가 아니라 그녀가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적 비전과 팬들과의 교류를 위한 창의적인 공간으로 자리 잡을 예정이다. 이제 그녀의 목표는 명확하다. 한국에서의 정착과 국적 취득을 통해 아시아를 대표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것이다. 그녀의 이러한 결심은 단순히 개인적 차원에서 그치지 않고 음악을 통해 한일 간의 이해와 화합을 이끄는 중요한 역할로 이어질 것이다. 그녀는 앞으로 한국에서의 활동을 통해 더 많은 감동과 이야기를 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비전을 세계로 확장할 것이다. 아즈마 아키의 도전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그녀가 한국에서 펼칠 새로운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 음악을 통해 국경을 넘고 마음을 연결하는 특별한 여정이 될 것이다. 이 여정을 통해 아즈마 아키는 자신만의 색깔로 가득 찬 음악 세계를 만들어갈 것이며, 팬들은 그녀의 성장을 따뜻한 응원으로 지켜볼 것이다. 한국에서 펼쳐질 그녀의 다음 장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